안녕하세요. 정해당 서낭아씨입니다. 자, 오늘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십일월, 십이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딱 놓고 보니까 왜 이렇게 조급하다 그러시는지 모르겠어. 많이 조급해 하세요. 아시, 알아요. 많이 조급하시고 내가 뭔가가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도 안 풀려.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여유로움을 좀 갖고 싶은데도 그게 잘 안 돼서 짜증이 좀 많이 나실 거예요. 어, 많이 나시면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어, 나 될 것 같았는데 왜 안 돼? 나 이거 할 것 같은데 왜 안 돼? 라고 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조금만 더 조급하면 조금만 내려앉히시고 짜증나는 거를 조금만 더 내려앉히시면 분명히 우리 십일월, 십이월 무난하게 지나가시다 보면 내년부터 우리 원숭이띠 분들 굉장히 더 좋으실 거예요. 원래 올해부터 좋았어. 사실 좋았는데 안 좋게 지나가시는 분들은 분명히 표가 좀 나시면서 가셨을 건 불보듯 뻔하고요. 또 좋게 흘러가신 분들은 계속 하반기까지 좋게 가셨을 거예요. 그 대신에 내가 많은 상처를 갖고 있고, 특히 이분들 가족 간의 상처가 너무 커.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이 너무 커. 너무 힘들어. 그것 때문에 상처가 너무 많아요. 뒤통수를 하도 당해서 사람을 또 믿는 것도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섭게까지도 다가온다고 하세요. 그래도 우리 원숭이띠 분들 삼재라고 해도 굉장히 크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쳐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버티고 지금까지 잘 와, 오셨잖아요. 힘들다 힘들다 해도 잘 오셨으니까 십일월, 십이월 달도 그렇게 가시는 십일월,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 내년 갑진년 정말 우리 원숭이띠 분들 더 좋은 운으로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고 정말 더 좋은 운으로 더 다가온다고 하시니까요. 한번 기대해 보세요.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연락이 안 오다가 안 왔던 분들한테 또 연락이 오는 그런 운도 보이고요. 또 재회운 너무 좋아요. 연애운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그리고 직장 내에 이동하시지 마시고 요번 십일월, 십이월 한번 계셔보세요. 계셔보셨다가 이분들 승진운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세요. 어, 승진운도 있고요. 좋은 일이 있어요. 또 나쁜 일이 있는 반면에 좋은 일도 있, 있으시니까 뭐 내가 나만 이렇게 왜 이렇게 힘들어야 돼 하시는 분은 진짜 개인차가 좀 많아요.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상담도 좀 받아가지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연애운도 괜찮습니다. 어, 연애운 굉장히 괜찮아요. 여행 많이 가셔야 되겠다. 겨울에 눈 있는 데로다가 그렇게 가시면 <laughs> 좋으실 것 같고, 우리 원숭이띠 분들 항상 화이팅 하세요. 어, 항상 화이팅 하시면 좋은 결과가 분명히 있으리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자, 우리 구십이 년생 원숭이 여러분들 나이대별로 좀 알아볼게요.
아유, 우리 구십이 년생 원숭이띠 분들한테 무슨 연락이 많이 온대. 연락이 온대. 뭐 자꾸, 아, 나 몰라요. 연락이 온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겠죠. 좋은 일로 연락이 온다 그러면, 어, 좋은 일이겠죠. 대신에 정말 <clears throat> 관재 조심하세요. 구설수든 사고든 한번 엮이면 이게 관재로도 다 여, 이게 발전이 된다 하시니까 관재수 조심하시고요. 내가 직장에 이동보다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동하실 것 같으면 이동하세요. 근데 그게 아니시면 한 번 더 생각해서 내가 좀 있, 있고 싶다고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그대로 머무세요. 제가 분명히 그랬잖아요. 갈팡질팡 한다 그럴 때 댓글로 막 댓글 보내시고 개인 문자로 막 보내시는데 본인이 갈팡질팡 한다라는 그런 뭔가가 느낌을 받으실 때는 움직이지 마시라니까요. 그 자리에 계시라니까요. 그게 더 나아요. 그게 더 나아요. 그러면 그게 내년 운으로 보면 더 좋죠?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어, 연애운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시고 계시고요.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시작하십시오. 절대 동업은 안 됩니다. 근데 동업 안 되고 건강은 정말 챙기고 가셔야 돼. 음, 요번에 특히 겨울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 정말 조심하셔서 관절 한번 나가. 어, 정말 나가면 이게 잘 낫지를 않아요. 낫, 낫는 듯 하면서 또 안 나요. 어, 그러니까 정말 이 겨울에 특히 조심하셔야 돼. 다가오는 겨울 정말 조심하셔서 가다 보면 괜찮습니다. 근데 조심 안 하시면 나는 몰라. 알아서 하세요. 어, 그거는 나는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해. 그리고 금전, 새나가는 금전 정말 조심히 <laughs> 새나가는 금전 좀 꽉 움켜쥐세요. 안 그래도 경제 힘들고 지금 사실 저희 물가 너무너무 올랐잖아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어, 그러면서 또 알뜰살뜰 머리 써가면서 참 요렇게 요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다요. 그러니까 투자는 하지 마시고 그렇게 가시다 보면 좋은 십일월, 십이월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 알아볼게요. 어, 조금 조급한 마음 버리시고 여유롭게 가셨으면 좋겠어. 어, 조금만 여유롭게 가시다 보면, 어, 분명히 직장 내에서도 괜찮으실 거예요. 직장 내에서도 괜찮으시고 이동수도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연애, 어, 연애, 어, 연애 너무 좋아요. 연애운 너무 좋게 들어와 있습니다. 연애운도 좋지만 재회운도 좋아요. 어, 재회운도 좋은데 내 식구들하고 더 좀 돈독하게 하세요. 내 와이프가 됐던, 어, 진짜 내 남편이 됐던 한 번씩 더 전화해서 밖에서 데이트도 좀 하시고요. 그렇게 가족들끼리 좀 더 돈독하게 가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내가 사업을 생각하고 계신다. 사업 생각하고 계시면 사업을 한번 뛰어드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입니다. 또 직장 내 이동수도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저는 이동을 해도 괜찮은 제의와 내가 생각하는 것까지 딱 된다고 하실 때는 이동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게 아닌 이상은 어, 그 자리에 좀 머물러라. 십일월, 십이월까지는 좀 머물러서 어, 내년 해운을 좀 바라보자. 어, 그렇게 좀 가셨으면 좋겠고, 어, 문서, 매매, 부동산 좀 힘들어요. 내년 상반기가 좀 대화 풀리려나 하는 기미가 보이고, 또 반면에 풀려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건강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좀 조심히 챙겨 갖고 가시고요. 이분들 관재도 좀 들어와 있으니까 관재 좀 보이니까요. 관재수 정말 조심하시고 가시고, 작은 사고들이 연이어서 좀 일어나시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이거 충분히 대비하시고 조심해서 넘어가는 십일월, 십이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우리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 뭐 사업 시작하시려고 하신 분들, 음, 사업을 또 이, 하고 계시는 분들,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십일월은 무난하게 흘러가는데 십이월은 약간 요동칠 수도 있어요. 그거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분들 재회수 너무 좋아요. 재회수 되게 좋다요. 어, 연애운도 괜찮아. 어, <laughs> 연애운도 괜찮은데 내 가정에 아, 가족 간에 상처 주는 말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 본의 아니게 어, 그렇게 해갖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다 그러시니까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본대요. 그러니까 사-, 가족 간에 많이 끌어안으시면 직장에서도 좋아요. 이거, 이거 보세요. 좋다 그러시잖아요. 직장에서도 좋다 그러시고 직장에 이동수도 들어와 있으니까 그거는 뭐 본인들이 좀, 음, 판단해서 생각하시는 걸로. 그리고 건강은 많이 좀 챙겨가세요. 어, 건강 많이 좀 챙겨가. 이분들 막 진짜 너무 아파. 힘들어. 으슬으슬 하는 것도 있고 뚜렷하게 뭔가가 아닌데도 하면서도 막 굉장히 아픈 데가 많아. 여기저기. 아, 왜 이렇게 귀도 아프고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은 어떻게 건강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나간 문서도 굉장히 꼼꼼하게 좀 훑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투자는 하지 마세요. 투자하지 마시고, 뭐 힘들어 죽겠는데 뭐 투자야. 나가는 돈, 새는 돈을 진짜 요번에는 새는 돈 좀 막자. 새는 돈 좀 막고 가자. 그렇게만 좀 생각하시고 가는 십일월, 십이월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분들 게으른 분들 없잖아요. 다 부지런해. 보면 거의 다 부지런해. 이 부지런함으로 많이 모으실 거니까 두고 보세요. 많이 모으실 거니까 작은 사고들 조심해서 가시고, 관재수도 좀 보이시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 왜 이렇게 뒤통수 맞은 분들이 많고 이렇게 힘든 분들이 많은 거야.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진짜 사람 마음을 너무 몰라줘. 너무 좋아. 사람들이 너무 좋은데도 너무 몰라주네. 아, 애통 터져. 아주 그냥 내가, 제가 이거 영상 찍는 거라 이 말을 다 못 해드려서 그렇지 간략하게 해서 드리는 말씀인 거예요. 아시죠? 정말 사람들 좋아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인성도 좋고 또 대인관계도 엄청 좋아. 에휴, 리더십도 좋은데 참 힘들다. 그쵸? 어, 금전이 풀리는 분들은 어, 건강이 좀 그래서 또 힘들고, 금전이 안 풀리신 분들은 또 너무 힘들고. 네, 십일월, 십이월만 또 우리 또 잘 버텨나가다 보면 분명히 또 내년에 좋은 운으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 환하게 웃는 날이 있으실 테니까요. 잘 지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십육 년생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좀 알아볼게요. 우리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분들 건강, 자나깨나 건강, 머리 아파, 허리 아파, 어, 잠도 제대로 못 자. 한 번씩 깨 새벽에도 푹 잠도 못 자, 못 주무시고 그래요. 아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우울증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사는 게 재미가 없어, 낙이 없어, 뭐 힘들어 죽겠어. 그래도 그럼 속에서도 재회운도 너무 좋고요. 어, 또 연애를 생각하시는 분들 연애운도 좋아요. 어, 만나보세요. 어, 재지 마시고 만나보시고, 문서, 매매, 뭐 부동산 이쪽으로는 좀 힘드실 겁니다. 어, 힘들게 좀 나가실 거니까 이분들 좀 이럴 때는 좀 상담도 좀 받아보시고요. 가족 간에 좀 아픔들이 많으신 분들도 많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더 한 번씩 더 전화도 좀 하시고 다독이면서 가족 간에 더 화목하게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분들 이상하게 또 관재수도 들어와 있으니까요. 어, 조심 좀 하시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뭐, 뭐, 어떤 일을 다시 한 번 더 시작하려고 한다. 난 뭐를 하고 싶다. 집에 있기 싫, 집에 있지 마세요. 아무래도 시작하세요. 어, 하시다 보면 좋은 운이 또 들어옵니다. 그걸로 좋은 운이 또 들어오니까 건강으로 참 많이 챙기고 가셔야 돼요. 술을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어, 술을 많이 드시지 마시고, 담배도 좀 많이 태우지 마시고, 일단은 짜증나는 일이 있더라도 조금만 더 마음의 여유를 어, 가질 틈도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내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생각이라는 게 잘 되잖아요. 생각을 잘 하셔서 지나간 문서들, 내 건강, 내가 관재수가 있다니까 조금 더 신경 쓰시고, 어, 내 자식들한테 한 번씩 더 말 예쁜 말 건네주시고, 내 와이프, 내 남편한테도 어, 한 번씩 더 들여다보고 건네볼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생기지 않을까요? 어, 많은 상처를 많이 받고 계셔서 그래. 어, 많은 상처를 받고 계셔서 그렇지만 그래도 관재수 조심하세요. 음, 작은 사고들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아프면 힘듭니다. 어, 미리미리 건강체크 충분히 하시고 넘어가시고, 또 내가 혹시라도 터를 이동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동쪽, 어, 동쪽밖에 없습니다. 어, 아니면 좀 안 갔으면 좋겠는데 굳이나 이동을 해야 된다면 동쪽밖에 없어요. 어, 이동을 하셔야 된다고 하시면. 어. 자, 건강 많이 챙기고 가시는 십일월, 십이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영상을 좀 빨리 찍어요. 어, 요번에 왜냐면 어, 제가 얼마 안 있다가 신년 운세를 또 올려드리려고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점 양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해당 서낭아씨였습니다.